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 저는요, 지금 충남 예산에 와 있어요. 여기는 제가 다니던 중학교입니다. 오늘 중학교 동창 모임을 해요. 예전에 저희 있었을 때도 계셨던 선생님께서 지금 교장 선생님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그 축하 인사 겸 한 삼십 년 만에 친구들 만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임은 열한 시에 하기로 했는데요. 저는 조금 일찍 왔어요. 오늘은 저희가 TQQQ나 TIGER 차이나전기차, 미국필라델피아반도체 나스닥, 그 외 글로벌리튬 이런 거 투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나중에 그런 주식들로 많은 돈을 벌게 되면 여행을 많이 다니려고 해요. 경험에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내 여행도 많이 다닐 거고요. 해외 여행도 많이 다니고 싶어요. 추억을 많이 쌓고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서 어디 여행 가기도 힘들 때는 그 추억을 되새기며 이렇게 즐겁게 지내려고 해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버시면 이렇게 저렇게 하고 싶은 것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락장이라서 많이 두려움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쌀 때 많이 사두면 나중에 오르게 되면 정말 돈이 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가 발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주식이라는 거에 투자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되겠지만 앞으로 경제는 발전을 하고 또 기술은 발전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또 지금 하락장일 때 오히려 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수량을 계속 늘려가시면 정말 즐겁게 투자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먼 훗날 내가 원하는 수익에 다다를 때 아, 나는 뭘 하며 지낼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사시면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제가 해외여행 많이 다닐 거를 꿈으로 이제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고 싶더라고요. 요즘은 핸드폰이 너무 좋아서 뭐 번역기가 다 있지만 그래도 그때그때 자연스럽게 소통을 하, 하려면 영어를 좀 할 줄 알아야 좋을 것 같아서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 라는 책을 한번 사봤어요. 이제 피디님이 쓰신 책, 책인데 그 앞부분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카지노에서는 이제 도박을 하잖아요. 그런데 도박해서, 어, 돈을 많이 잃은 분들이 <laughs> 도박으로 돈을 많이 잃은 분들 기분을 업시켜서 다시 도박을 시키게 하기 위해서 개그맨들을 고용을 하신대요. 그래서 기분을 좋게 만들게 하라는데 이런저런 좀 서러운 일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때려치우려고 했더니 그 이제 더 경력이 많은 분이 조언을 해주신 거래요. 나 이제 때려치울 거야 하고 물러나면 나의 한계가 거기까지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버티는 자에게는 한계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그날까지 버텨야겠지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저는요, 주식으로 돈 벌 때까지 버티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친구들이 이제 한두 명씩 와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이따가 이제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저는 또 다시 삼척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